지난주 저분들께 받았던 세 마리 송사리. 두 마리는 적응을 못했고 이 한 마리만 살아남았어요. 아휴, 매일 아침 이 녀석 뭘 줘야 되나 끼니 거르지 않게 하느라 얼마나 신경이 쓰던지. 아, 돈 없을 때 왜 이렇게 고장나고 사야 될 건 또 많은지. 가스 버너 사러 슈퍼에 들렸어요.
왜?
이거는 가스를 따로 옆에 연결할 수 있네?
그래?
집에서 그렇게 써도 되겠는데?
알았어, 해봐. 괜찮아. 저기. 아, 이 아줌마는 <laughs> 저기 하느라 기다리고 있고. 아, 웃겨. 저기 tiene miel? 어, perdón.
Bien, sí. Bien.
¿Cuánto?
cien pesitos.
¿Sí?
Es un litro, es un litro. Pura miel natural.
Natural.
Sí, pura miel.
여보! 꿀 백 페소래네.
백 원?
어. 사기 같진 않아. 줘봐. 그 싸우지 말고.
Do, si tiene dos cincuenta, por favor.
어, dos cincuenta. 응, 응. Por favor. Sí, gracias.
Muchas gracias.
응, gracias.
Elotes.
¿Qué, qué tiene?
Ese es elotes.
¿Ese no hay? <laughs> ¿Solo?
Sí, elotes tiernos.
어.
Ah.
어, elotes cuánto?
tres por veinte. tres por diez.
¿Tres por diez?
diez pesos. Ah, ese.
어, tres por diez.
diez pesos.
자기 동전 있어?
diez pesos así.
Sí, sí. 그래. 어, 이거 세 개만 사자.
diez pesos.
집에 가서.
없는데?
없어?
Nueve cincuenta.
Échalo.
아유, sí, gracias.
A
돈 받았어?
Gracias. 응.
usted, muchas gracias.
응, gracias. Buen día. <laughs> Sí.
Igualmente.
아, 자꾸 나한테 안 산다는데 찌쩍거려가지고 내가 오늘 파키스탄이 미안합니다.
알았어. 그만.
그러고 진짜 나 진짜 웃겨가지고.
<laughs> 내가 또 불렀어.
그 자기가 부르면 내가 뭐가 돼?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 내, 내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잖아, 여자들이.
이거 할 거야?
아, 요리.
하여튼 한국이든 여기든 여자들이 홈쇼핑 남자들은 안 먹게 쟤네도 그래.
여자들은 요리할 때 쓰니까. 제가 이렇게 저리 가라고 똥파리 가듯이 그렇게 했어?
아니 무다 근데 너 내가 그랬단 말이야.
아, 필요 없다, 필요 없다고.
근데 미안. 치, 뭐 치노 그러길래 내가 아니라고 이렇게 딱 봤어. 그랬더니 Disculpa.
아니, 쟤네는 동양인은 그냥 친호라고 하잖아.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안 산다고 난 두 번이나 그랬는데 또 오는 거야.
어, 됐다고?
난 접근하는 게 싫어서 코로나 그것 때문에.
지난주에 왔던 계곡, 이번엔 바베큐 파티. 한국인이라면 바베큐죠.
알았다, 알았다. 응. 네, 네 고향으로 가라. 네 고향으로 가. 응.
집에 갇혀 있어서 그런가 하얘진 거 있죠?
알았어. 이거 졸려. 아유, 졸려.
이렇게 나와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사실 멕시칸 사람들이 많이 쳐다봤어요.
이걸 한 숟갈 넣어봐야 돼.
음. 아, 마늘, 마, 마늘 맛이 받았다. 맛있다.
먹음직스럽죠? 아, 또 먹고 싶다. 완전 작은 잔챙이들인데 이거 아쿠아리움 부럽지 않네요.
우와, 물이 진짜 깨끗하구나.
으이구, 그렇게 한다고 애들이 붙겠수. 애들이 얕봐.
물에 들어가서 아무 문제 없냐, 그지? 아. 아까부터 쳐다보더라.
우와, 맥주 하나.
그냥 신선로로.
리제야, 너 핑계로 우리가 놀러 왔다야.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죠? 쟤들은 우리가 아까부터 신기하고 좋은가 봐요.
좋았어.
해가 많이 기울었다, 리제야. 이제 추워지니까 집에 가자.
어머, 리제야, 저 악어 봐. 엄마 처음 봐. 길이 봐, 길이.
야.
눈 내밀고 쳐다보는 거 봐. 아니, 우리 관광 가서도 악어 못 봤는데. <laughs> 집 근처에 있네. 어? 저 뒤에 팻말 맨날 있었잖아. 저런데 팻말. 저 팻말 있는데 난 처음 봤다 진짜. 오, 찍었네, 찍네. 이 사람들 처음 보나? 관광객들인가? 아, 흥분 일 미터? 넘나? 넘어. 꼬리까지 봐. 오, 야, 여보 무섭, 무서워, 여보 큰일 나. 어머, 여보, 어머, 쟤 눈 봐. 어, 여보 온다. 아, 무서워. 일로 와. 또 우리 화상 채팅해. 어, 제발 먹을 거 찾아서 얼슬렁거린다. 제발 여보. 사람 앞에서 기선제압 저 하나?
안에 좀 더.
어, 더워 더워. 이렇게 잠깐 잘. 어,
진짜 엄청 가까이 있네.
아니야.
이제 악어 있어, 악어. 악어. 야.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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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네, 먹네. 점점 가까이 와. 여보, 가까이 와. 사람 잡아먹지.
화이 화이, 절로 가라, 절로 가.
어, 얘가 사람 먹이 받아먹는 거 재미 붙였네.
아마도 사람들에게 음식을 얻어먹은 기억에 이곳으로 자꾸 오는 것 같아요.
저거, 저거, 저거 한 이 미터 될까? 또르띠아 막 던져줘. 아, 친구야. <laughs>
잠깐, 여기는 우리 동네 바닷가예요. 노천 포장마차가 많죠? 나중에 한번 투어 갈게요.
어? 어, 어. 끝났어? Goodbye.
Adiós.
Adiós. 간다. Adiós. 아이, 귀여워. 베베. 왜 이렇게 보이지? 응. 두 마리, 두 마리 왔다 갔다. 상어 새끼 아니야?
엄청 크네? 오, 뭐야? 뭐야?
아야야.
지금 여긴 어디냐면요. 저희 동네 채뚜말의 선착장이에요.
어, 뼈도 보여. 저 진짜. 어디 갔지? 정말로. 저 뭐냐. 꼬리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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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느러미 예쁘다. 어머, 얘 이쁘다. 얘 봐. 들리니? 아. 여보, 이제 집에 가자. 아, 신기한 경험이다. 야.